엄마표 초등수학, 오늘은 3학년 원을 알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원의 중심과 원 위에 한 점을 이은 선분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 한번 그려볼게요. 친구들이 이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 그리기를 엄청 힘들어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이 꼭지점을, 이 꼭지를 잡고 다른 거 힘을 빼야 됩니다. 그리고 힘을 이 여기 있는 침을 이용해서 침에만 힘을 주고요. 이렇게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그려진 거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줘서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에서 한 점 중앙에 있는 거를 중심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심과 어쩐다고 했어요? 한 점을 이은다고 했어요. 임의적으로 한 점을 보겠습니다. 이거를 이은 선분을 뭐라 할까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네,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반지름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원의 두 점을 어때요? 이은 선분 중 두 점을 한번 이어볼까요? 네, 이어봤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뭐라 할까요? 이 선분 중에서 가장 긴 선분이라고 했습니다. 뭐 두 점을 여기하고 여기도 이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어볼까요? 네, 이어봤습니다. 어떤 게 더 기나요? 네, 이게 훨씬 더 길죠. 그래서 항상 어때요? 중심을 거쳐서 두 점을 이은 거를 뭐라 한다고요? 네, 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은 지름이 정답이겠죠. 그 다음 문제, 그림을 보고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지금 원이 있는데 원에 점과 뭐 이은 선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한번 문제를 볼까요? 원의 중심은 점, 기역, 디귿, 리을입니다. 그랬습니다. 세 개 중에서 어떤 걸까요? 점, 기역, 디귿, 리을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어떤 게 정답인가요? 네, 한 중앙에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디귿이 되겠죠. 그래서 중심 읽을 때 점, 디귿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원의 반지름이라고 했습니다. 원의 반지름은 뭐라고 했나요? 중심에서 한 점을 이은다 했어요. 중심에서 한 점을 이은 거 어떤 거요? 이것도 되겠죠. 그러죠? 그리고 또 반대로 디귿과 니은도 되겠죠. 따로따로. 그래서 점, 니은, 니은, 미음이다. 그러면 어때요? 이거는 아니겠죠. 점, 디귿, 미음이다. 맞겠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겠고요. 원의 지름은 뭐라고 그랬나요? 두 점을 이은 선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니은, 미음, 이게 지름이 되겠고요. 디귿 미음은 뭐라고 했어요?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